미국 아이들이 유니코드라는 컨소시엄을 통해 가지고 활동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한자 문화권에 있는 CJK, China, Japan, Korea가 이렇게 모여가지고 글자 세트를 하나를 준비합니다. 근데 만들다 보니까 한자가 중국에서 6만 자, 7만 자가 나옵니다. 두 바이트 갖고 돼요, 안 돼요? 두 바이트를 해봐야 6만 5천여 자니까 7만 자, 8만 자 안 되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 이거 안 되겠다 해서 4바이트 체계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한 글자를 표현하는데 4바이트를 사용하자. 이렇게 하면은 전 세계의 모든 글자를 다 커버하고도 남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애들이 유니코드가 결론을 보면은 유니코드라는 놈이 미국에서 업체들이, 산업체 회사들이 컨소시엄을 만들어서 만든 코드예요. 그게 실질적인 de facto 표준이 되어 갔습니다. 그래서 걔네들이 만드는 OS, 윈도우, 유닉스, 뭐 iOS 이 모두가 유니코드 기반으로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실질적인 표준이 되어버렸어요. 소위 말해서 de facto standard가 되는데 이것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이제 국제 표준화 기구가 관여를 합니다. 이게 언제 CJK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미국에다 유니코드에다 주기에는 좀 자존심이 있잖아요. 국가적 자존심이 존재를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국제 표준화가 주동이 돼서 유니코드를 포함하고 CJK 자료도 포함을 해서 새로운 문자 코드를 자기들이 이제 만든 것인 양 이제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름을 UCS라는 이름으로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실제 UCS의 정체를 보게 되면은 바로 유니코드예요. 거의 대부분이 유니코드 그대로입니다. 대부분이 유니코드 그대로입니다. 그 CJK를 얘기할 때 애들이 처음에 2바이트 얘들도 했어요. 그런데 이내 4바이트 체제로 다시 정리를 해서 지금 현재는 그러면 어떻습니까? 국제표준화기구 ISO에서 만든 전 세계 하나의 문자 코드 세트, 그건 뭐다? UCS입니다. 몇 바이트 체계다? 4바이트 체계입니다. 이게 지금 현재 최종적인 모습입니다. 그러면 이거에 대응되는 유니코드도 버전이 올라가면서 지금 현재 2바이트에서 4바이트로 가 있습니다. 그렇게 거의 유니코드와 UCS는 코드 매핑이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유니코드에 그 다음에 얘네들이 그대로 ISO에 참여를 해서 UCS라는 이름을 붙였기 때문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윈도우를 갖다가 이렇게 뒤지다, 파일을 뒤지다 보면은 UCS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유니코드는 사실 잘 안 쓰죠. 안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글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잖아요. 거기는 유니코드라는 말을 더 많이 씁니다. 자기들은 UCS, ISO에 대한 부분에 존중이 없어서라기보다는 이미 유니코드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상당 기간에 그래서 유니코드를 그냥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쭉 얘기된 부분을 정리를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윈도우 10, 한글 이 모든 것의 가장 기저에 깔려 있는 주 핵심 코어 프로그램은 UCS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조금 살짝 바꾸면은 유니코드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OS를 팔 때 한국판, 뭔판 이렇게 하질 않고 코어는 그대로 갑니다. 그리고 껍데기만 한글 나오게끔 하고 에러 메시지 이런 거요. 일본말 나오게끔 하고, 그래서 살짝 살짝 바꿔서 쓰기 때문에 그쪽에 영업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편리해져 있고 또 그만큼 우리 사용자 입장에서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모스크바 가가지고 웹브라우저 띄웠는데 한글이 막 나와요. 뭐 그거죠. 바로 이런 UCS 코드, 유니코드의 덕택이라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만 더 짚고 코드 얘기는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야, 한 글자를 표현하는데 영문자 같은 경우에는 1바이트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5,000자 글자를 표현하면 5,000바이트이면 되는데 유니코드 UCS 4바이트로 쓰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4배가 되고 4배가 됩니다. 메모리 저장 용량이. 한글 같은 경우에 2바이트면 되는데 UCS 4바이트짜리로 쓰다 보면은 메모리가 2배나 더 들어가요. 자료를 저장하게 되면은. 좋습니까? 안 좋아요. 그래서 그런 어떤 불만 부분을 이제 소위 공학적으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뭐냐면은 UCS든 유니코드든 간에 그 실제 시스템에 적용할 때에 필요에 따라서는 1바이트, 필요에 따라서는 2바이트. 사실은 지금 현재로는 2바이트만 쓰면 거의 다 되거든요. 중국의 이상한 글자들, 자기들도 잘 모르는 글자들, 그런 걸 다 커버하려고 하다 보니 4바이트가 필요한 것이지, 그냥 한글 쓰는 거 2바이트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이러다 보니까 이제 운용할 때에 2바이트가 지금 현재로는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고, 뭐 경우에 따라서 1바이트 쓰고 싶은 사람 써도 된다. 이런 부분입니다. 자, 그 문자 코드의 길이가 길어지면은 저장 용량에 대한 얘기를 했지만 사실은 통신 속도도 느려집니다. 이렇기 때문에 통신에 있어서도 바로 UCS에 해당되는 UCS 4바이트를 그대로 준수하는 것은 싫다, 이런 움직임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미 보셨어요. 웹브라우저에서 보면은 문자 코드를 뭘로 할래? 이렇게 보면은 어떻게 나오죠? UTF-8 이렇게 나오죠. UTF-8 코드를 씁니다. 그 UTF-8은 누가 만들었게요? 유니코드에서 Unicode Transformation Formula 공식입니다. 그래서 유니코드만 해도 2바이트 혹은 4바이트를 써야 되는데 그것이 너무 통신에 비효율적이다. 웹브라우저 경우에. 그래서 UTF-8 코드로 씁니다. 그는 수학적으로 변환을 시켜서 하는데 시간이 별로 걸리지 않죠. 그래서 그러한 글자를 변환 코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핵심은 유니코드, 그게 변형된 것이 UTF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요구가 바로 문자 코드에 해당되는 여러 얘기들입니다. 왜 이 얘기를 하는가? 왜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에 글자를 갖다가 똑같은 글자를 갖다가 문서를 작성을 합니다. 하는데 똑같은 내용을 작성을 했는데 보기에 똑같습니다. 그런데 저장을 해놓고 나니까 파일 사이즈가 달라요. 어떻습니까? 어떤 사람은 이 페이지를 넘기기 위해서, 한 페이지를 넘기기 위해서 엔터키를 이렇게 쳐가지고 두 페이지를 만듭니다. 이렇게 만드는 사람도 있는데 어떤 사람은 여기서 그 페이지 넘기기라고 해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부분에서 우리가 뭔 차이가 있겠느냐. 자, 여기서 제가 스페이스를 한번 쳐볼게요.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이 부분은 자꾸 내려가요. 한번 엔터를 칠까요? 자, 내려갑니다. 이 아래쪽은 내려갑니까? 안 내려갑니까? 왜 안 내려갈까요? 이 워드 프로세서는 요 부분에서는 줄바꿈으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뭘 썼어요? 페이지 바꿈, 쪽 바꿈을 썼기 때문에 여기서는 안 내려갑니다. 그리고 실제로 문서에 저장을 할 때 어떻게 됩니까? 아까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는 그 엔터, 엔터, 엔터 키를 쳤기 때문에 그것이 다 파일에 저장이 됩니다. 여기에서는 어떻게 돼요? 여기서는 그 페이지 넘김이라고 하게 되면 딱 1바이트입니다. 그럼 여기서는 이 많은 부분을 그 엔터 키를 쳤어야만 되지만 여러 바이트를 안 쓰고 뭐예요? 페이지 넘기는 거, 우리가 폼 피드라 그래요. 폼 피드라고 하는 딱 1바이트 글자만 사용하고 만 거예요. 여기서 1바이트 글자만 사용하면 돼요. 그만큼 파일 사이즈가 줄어듭니다.
바로 그거죠. 그래서 워드 프로세서를 잘 쓰고 있으면, 한글을 잘 쓴 사람의 파일은 간결하고 용량도 딱 그 최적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못 쓴 사람은 어때요? 그 하나의 문서를 만드는데 프린트하면 똑같지만 파일 사이즈는 덕지덕지 커지는 겁니다. 근데 이런 부분을 실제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여기에 보기에 가서 조판부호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지금 보면 엔터 엔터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없어요. 여기는 없습니다. 이렇게 문서를 만들어야 잘 만든 거다. 이렇게 보는. 이렇게 만든 거는 페이지 넘길 때 옳지 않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문서를 작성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폼 피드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은 이게 어디에 있는가 한번 볼까요? 아스키 코드에 그런 게 있습니다. 자, 제가 위키피디아를 한번 접근을 해봤습니다. 여기서 위키피디아 영문판 봐도 좋은데요. 뭐 한글판도 괜찮습니다. 아스키 문자 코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